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이 7월 9일인가요? 화요일 오후입니다. 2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장마가 올해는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런다고 예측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비는 많이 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비가 보슬보슬 내리다가 또 그쳤다가 또 조금 내리고 이런 식으로 반복합니다. 내일까지 비 예보가 있고 그 다음에는 또 주말까지는 그냥 흐리고 가끔 조금씩 비가 오는 그 정도로다가 날씨가 예보되고 있는 거를 제가 아침에 보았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생장등 켜놓고 이러고 크고 있는데 이 생장등이 효과가 얼만큼이나 있을런지 다른 분들 생장등 그 비행접시 같은 그런 생장등하고 달라서 이 아이도 효과가 그만큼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대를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 틀어놓고 있는데 이 생장등은 밑에 아이들만 틀 수 있습니다. 위에는 생장등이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여기를 막을 수가 없어서 생장등을 설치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아이들만 혜택을 보고 있고요. 해가 반짝 날 때는 위에 아이들이 해를 많이 보니까 해 안 날 때는 저 아이들한테 좀 양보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제이드 스타 요 안에 저 까만 게 지금 벌레인가 해서 얼른 들여다봤습니다. 우와, 짱짱합니다. 이 아이들 제가 저번에 빗물 먹이고 또 빗물 못 먹은 애들은 물을 먹이고 그랬더니 아이들이 하나같이 아주 짱짱합니다. 물은 빠져서 초록둥이가 되고 원래 다져진 아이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또 물도 금방 빠지죠. 그래서 이렇게 물은 빠졌지만 아이들이 아주 이렇게 요 추비바니도 이 자구 달고 그러느냐고 엄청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굶기면 엄청 배고파해서 이렇게 굶기지 않고 물을 주고 있는데 물 먹은 지 일주일 정도 이렇게 됐는데 벌써 조금 또 말랑거립니다.
원종 콜로라타는 물 먹고 이렇게 잎장을 배가 불른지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그리고 짱짱하게 아주 잎도 오므라지지 않을 정도로 이러고 있습니다. 요거는 몰개인인데 근무지라고 해서 온 아이입니다. 그래도 아주 작은 아이로 와서 1년 정도 지나서 이만큼 키운 거예요. 제가 이거 많이 키운 겁니다. 요거는 무명이고, 요거 제이드 스타도 물 먹고 <gasps> 짱짱해졌습니다. 이게 화분이 좀 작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그냥 여기에서 딸딸 달궈져서 이쁘게 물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롬스 저번에 내놓고 빗물 먹였는데 아이고 짱짱해졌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 하길래 물 먹였더니 이렇게 상태가 좋습니다. 여름에 7월, 8월에는 되도록이면 물 관수 쬐끔만 하고 아니면 굶겨도 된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시는데 저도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을 조금만 먹이고 진짜 아주 그냥 목숨줄 연명할 정도만 살짝만 먹이고 굶겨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막상 아이들이 이렇게 만져서 말랑거리면 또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요거 멕시코 자이언트인데 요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가만 있어봐. 생장등을 꺼보겠습니다. 이따가 끄고 좀 이따 다시 켜주던가 그렇게 하고 찍을 때는 좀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옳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고기로 가겠습니다. 요 멕시코 자이언트인데 이 아이 잎장이 되게 컸었어요. 길쭉길쭉 하더니 요게 한 1년은 안 됐는데 23년 9월 26일 날 제가 식재한 아이인데 잎장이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이렇게 자구도 달고 너무 이쁘게 이렇게 커 있습니다. 너무 기특하네요. 요 아이. 이 아이 많이 크는 아이라 그러더라고요. 자이언트란 얘기는 많이 큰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큰 분에다가 더 크면 옮겨줘야지 했는데 요 분에서 요렇게 다져지는 것 같습니다. 분이 작아서 요 분에 맞춰서 지가 집의 크기에 따라서 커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아이들 그래서 배고픈 아이들이 별로 없고요. 레드벨벳도 아주 짱짱하니, 야, 어떻게 네가 그렇게 이쁘게 물들 거라는 그런 상상을 누가 하겠어. 아, 정말 이 아이 지금 이런 아이 보면은 초보맘들 구매하겠어요? 안 하죠. 그죠? 이렇게 못생긴 아이를 누가 사겠습니까? 이 아이가 그렇게 이뻐질 거라고 생각도 못하죠. 저도 제가 초보의 이 아이를 이런 아이 만났으면 절대 눈길 안 줬을 겁니다. 정말 못생겼습니다. 나중에 이뻐지면 그때 가서 쳐다봐야 될 것 같아요. 엘샤도 제가 물을 먹였더니 요렇게 입장을 벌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끝에 아직 이렇게 이쁜 색깔을 감고 있으면서 엘샤는 아직 나 이런 색이야 이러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구도 달았을까? 자구도 좀 달아주면 좋으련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고 나서 또 고민을 한 아이가 있습니다. 요 카시오 적금은 저번에 제가 물 먹였더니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물 잘 준 것 같아요. 그런데 생장등이 효과가 있나요? 한 3일 정도 생장등 켜줬는데 이 아이 콜로라빈 이거 너무 이뻐지지 않았나요? 그냥 붓만 뽀얗게 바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이고, 말도 더듬네. 이 변화가 이 아이는 확 느껴집니다. 이게 정말 생장등 때문에 이렇게 이뻐진 건지 원래 이뻐질 때가 돼서 이뻐진 건지 모르지만 지금 계절에 이렇게 이뻐질 리가 없는데 이 아이 너무 이뻐졌습니다. 콜로라빈입니다. 콜로라빈. <gasps> 세상에. 이 아이는 정말 이뻐졌네. 다른 아이는 이뻐진 아이 있나? 피카츄도 살짝 핑크로 물이 든 것 같지 않나요? 생장등이 효과가 있나요? 부케는 그대로고, 카시오 적금도 그닥 저기 아닌데 이것도 끝장이 조금 살짝 빨가스름해졌나요? 요 사진을 요렇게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거를 요렇게 다시 보면서 좀 며칠 있다가 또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잘못했나 싶어서 가슴을 졸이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보시면 요렇게 쪼글쪼글 해갖고 잎이 요 밑에 나오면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깊게 보다가 여기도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고파서 이 아이가 이제 하엽을 져서 떨어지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제가 여기에다가 물을 쪼로록 한 바퀴씩 돌려줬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돌려주고 여기도 물을 한 바퀴 그 조리, 조그만 조리로다가 물을 돌려줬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 유튜브 영상을 다른 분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 아이 그렇게 쪼글쪼글 이 하엽지는 게 정상이랍니다. 이게 정상이니까 가만 냅두라고, 7월 8월은 건드리지 말고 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제가 그 영상을 먼저 봤으면 물을 안 줬을 건데 영상을 보기 전에 이미 저는 이 아이한테 몹쓸 짓을 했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아이가 물을 또 밑에 물이 수분이 있어서 물러서 이 멀쩡한 잎장까지 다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이 아이 제가 올여름 잘 지켜서 여러분한테 나 복랑이 잘 지켜서 잘 키웠습니다 하고 이렇게 자랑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여기다 제가 물을 아침에 퍼주었습니다. 괜찮을까요? 이렇게 한번 이쪽 돌려볼까? 보세요. 여기도 요렇게 요런 잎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저 안에도 저기도 하엽이 있습니다. 말라서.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있네. 이렇게, 그죠? 이래서 제가 물을 쪼르륵 줬는데, 물을, 정상이니까, 이 아이가 정상이니까 물 주지 말고 그냥 가만, 아이고, 냅두라고 그러시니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도, 그죠? 여기도 하엽이 이렇게 말라서 떨어졌습니다. 이 아이는 그냥 떨어지나? 그래서 이게 내가 또 실수를 했구나 이런 생각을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어쩌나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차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저는 물을 다 준 상태고 아이들은 물을 먹은 상태입니다. 요게 오늘 아침에 물 줬으니까 이 아이가 과습이다 싶으면 자기가 며칠 있으면 또 멀쩡한 잎을 떨굴 수 있겠죠. 그죠? 그때 가서 또 무슨 조치를 취한다 해도 지네들이 떨구는 거를 제가 붙여놓을 수도 없고.
에이, 괜찮습니다. 떨구면 떨구는 대로 또 있으면 가을 되면 또 여기서 다 새로운 아기가 나온다잖아요. 그죠? 목대만 살아있으면 괜찮다고 하니까 그냥 두고 보겠습니다. 우리 레드탄 이렇게 들이치는 비를 먹었는지 이거는 조금 물이 고프고, 백야, 아우 다크 초콜릿도 아주 잘 있습니다. 콜로라빈 저렇게 물든 게 참 신기하네. 정말 생장등이 효과가 있었을까요? 다른 아이들은 그닥 그렇게 모르겠는데 이 아이 이름이 인더스트리아. 이 아이도 살짝 잎장에 물이 들지 않았나요? 저희 집 아이들이 다 지금 물을 제가 너무 <laughs> 많이 줘서 다 배추가 되어 있고, 또 차광막을 제가 일찍 캐고 차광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다 배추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요 로제 요 아이도 빨갛게 잎장이 물이 든 것 같지 않나요? 레드 다이아몬드도 어이구 이뻐라. 요 아이는 원래 물이 들어있던 불꽃, 이 아이도 물이 들어있었습니다. 루밍은 제가 물 안 주고 진짜 버티는 아이입니다. 물 조금만 잘못 주면 죽는다 그래서 이 루밍은 제가 물 안 주고 이러고 끝까지 버틸 겁니다. 8월 지나서 줄 거예요. 희한하네. 생장등이. 다시 한번 이쪽 것도 한번 볼까요? 생장등을 끄고 이 아이도 끝이 물이 좀 들어준 것 같기도 하고, 어이 희한하네. 다른 거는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이 아이도 조금 물이 든 것 같기도 하고 효과가 있었나요? 오늘 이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 놨으니까 며칠 있다가 영상을 돌려보면서 정말 물이 드는 건지 안 드는 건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나와서 이러고 보다 보니까 뭔가, 저쪽으로 또 돌아가야 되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화면을 이리 비쳤다 저리 비쳤다 해야 돼서 요거 하나 또 말씀 또 드릴 거 제가 까먹었습니다. 잠시만요.
요 아이, 요게 이름이 모란이라고 이렇게 농장에서 써주셨는데 모란이라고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빨갛게 이렇게 쬐끄맣게 있던 아이인데 제가 여기다 분갈이 하고 그래도 많이 커졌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뭘 보았냐 하면요, 요쪽인가? 어느 쪽이었지? 아, 정말 잊어버렸네. 요쪽에, 여기에 요 안에 하얀 놈을 하나 만났습니다. 하얀 그 펄라이트 같은 아주 작은 그 하얀 그 저기가 있었는데, 잠시만요. 요거도 하얀 거 요거 아닌가요? 저랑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요 생장점이 좀 별로 깨끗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이게 깍지가 있어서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하얀 게 있습니다. 요 아이가 뭘까요? 그래서 제가 뾰족한 걸로다가 요렇게 건져 봤더니 깍지였습니다. 깍지. 여기에 깍지 저랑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얼른 깍지를 잡았는데 요것도 깍지 아닌가요? 헉, 지금 봤습니다. 몰라? 여기도 또 있을까? 여기는 없고. 그래서 제가 깍지 약을 다키파 그 약이 살충제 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약을 물에 희석해 가지고 막 뿌려줬는데 이 아이 밑에다가 내려놓고 한번 뽑아 볼까요? 이 아이? 이 아이 올 봄에 심어준 아이인데 깍지가 있지. 요거 뽑아서 다시 물에 씻고 뿌리 자르고 해서 그리고 다시 심을까 봐요. 딴 애들한테 옮기면 안 되는데 제가 깍지 요즘 처음 만났습니다. 이 아이한테서. 이게 내려놓고 이 아이는 여기도 다시 살펴보고 여기도 깨끗한 것 같지가 않나요. 생장점이. 요거 다시 뽑아서 여기도 여기 보이시죠? 또 마주쳤습니다. 아유, 이런 깍지가 이렇게 있었네. 어이구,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깍지? 이거 깍지죠? 이걸로 자, <gasps> 자, 깍지만, 자, 깍지, 어머, 깍지예요. 저 뭐 깍지입니다. 오랜만에 깍지 만났습니다. 저 깍지. 어떡하지? 저희 뽑아야 되겠죠, 그죠? 깍지 여기다가 버리고, 요 아이는 제가 뽑아서 물로 씻어 가지고 살충제 뿌린 다음에 말려서 가을이나 돼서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한테 전염은 안 됐겠죠, 그죠? 이렇게 옮겨 놓고 제가 요 다키파 약 사놓은 게 남아 있었더라고요. 약을 이것저것 교차로 뿌리니까 저것도 남아 있어서 저거 약을 뿌렸는데 저 아이는 뽑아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마 다른 아이한테 옮지는 않았겠죠, 그죠? 예, 정말. 옆에 이거 실루엣 이거 엄청 이뻐지는 아이인데 제가 손으로 저 아이들 입장을 만져서 이제 아이들은 못 만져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만 보는데 이거 실루엣 이거 엄청 이쁘잖아요. 이렇게 화분을 이제 꽉 채웠습니다. 올해 가을 지나서 물들어주면 얼마나 이쁠지 정말 기대됩니다. 요 아리엘인데 이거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다져진 것처럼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아리엘 내놓고 물도 줬었는데 물을 많이 못 먹은 것 같아요. 지나가는 비를 살짝 맞아서 아직도 이 아이는 말랑거립니다. 요 멀로, 요거는 블루라즈인데 요 아이도 빨갛게 아직 물을 덜 빼고 있는 것 같아요. 핑크 스텔라, 핑크 스텔라 맞나? 저 아이는 핑크 플로라 맞아. 핑크 스텔라죠? 이 아이, 이 안에 자구 보이십니까? 저 아이들은 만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 안에 이 자구들을 이 아이는 어떻게 키우려고 이러는지 정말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이 밑으로도 이 옆으로 화분을 큰 걸로 옮겨줄까 생각 중입니다. 또 옮겨줬다가 화분 너무 크다고 과습으로 힘들어 할까봐 그것도 걱정되고, 이렇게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가을이나 돼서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저 깍지도 만나고 이 잘 있는 복랑금에 물도 먹이고 이상하다. 오늘은 안 해도 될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을 사서 하는 거잖아요. 잘 크는 아이를, 그죠? 물 쬐끔 줬으니까 또 얘는 이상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서 한 번 더 보고 뭐 이상이 있어도 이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바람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기 조 환풍기 조아이 틀어주고, 그리고 저 큰 선풍기 아까 2시간 타이머 해놓고 틀어주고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 끝나고 올라가면서 또 2시간 정도 타이머 해주고 그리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올여름 이렇게 놔야 됩니다. 안에 이 아이들도 다 들어와 있고 이 상태로 저 선풍기에 의지해서 환기를 시켜가면서 또 습하고 무더운 여름을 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댁에도 다육이들 다 영상 보니까 막 무름 왔다 막 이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사실 저기 무름 온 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 개는 제가 무름이 와서 또 저기 밭에 갖다 버린 아이도 있습니다. 미워지고 뭐 무름 오고 이런 아이 끼고서 고민하느니 그냥 깨끗이 포기하고 그냥 새로운 아이를 또 이쁘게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그냥 무름 온 아이는 과감하게 갖다 버렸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새로운 아이 이쁜 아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즐겁게 다육생활 마저 하고 또 힘든 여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아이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기 저 깍지, 저 못난 깍지 저거 저는 또 손질을 해서 뽑아놓고 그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